홍택입니다. 오늘은 홈플러스에서 온 카카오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생겼는데, 음! 진짜 맛있어요. 여기 달면서 과자가 씹히니까 진짜 맛있어요. 또 먹을까요? 네. 음, 맛있어! 음. 아, 제가 레고 만드는 것까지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진짜 맛있죠? 또 먹어볼게요.
그만 먹어. 야! 손가락 빼. 아, 서운이 발 손가락 빼. 아! 이게 뭐야. 너 엄마가 하나만 먹으라고 했잖아.
<laughs> 자, 카메라맨이 자꾸 뻥을 치네요.
서운을 엄마가 하나만 먹으랬지.
제 엄마가 먹지 말라네요. 아쉽지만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손도 닦고.